정동원, 5곡 동시 차트 1위 석권. 세상을 바꾸는 트로트, 현실이 되다. 2025년 5월, 한국 대중음악계는 지금 하나의 이름으로 뜨겁다. 정동원, 그의 존재가 이제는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장르 자체를 새롭게 정의하고 있다. 그는 단숨에 음원 차트의 상위권을 모두 휩쓸었다. 주요 플랫폼에서 1위부터 5위까지를 자신의 곡으로 채운 것. 단 한 명의 아티스트가 동시에 5곡을 1위부터 5위까지 올려놓는 것은 K-팝을 포함해도 전례를 찾기 힘든 일이다. 트로트, 이제는 젊음의 언어다. 한때 트로트는 부모님 세대의 전유물처럼 여겨졌고 익숙하지만 낡은 감성의 대명사로 치부되곤 했다. 그러나 지금은 다르다. 익숙함 속에 새로움을 불어넣은 음악. 바로 정동원이 만들어낸 트로트는 더 이상 과거에 머무르지 않는다. 그의 무대에는 전통의 뿌리를 간직한 멜로디 위로 현대적인 리듬이 겹쳐지고 감정을 터치하는 가사 속에 젊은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언어가 녹아있다. 감상은 감탄으로, 호기심은 열광으로 변했다. 콘서트장에는 10대들의 함성이 울려 퍼지고 SNS에서는 20대들이 자신의 감성을 덧입힌 커버 영상을 올린다. 이 흐름은 국내에만 머물지 않는다. 외국 팬들은 자막 없이도 그의 노래를 듣고 마음이 움직였다고 말하며 무대를 기다리는 눈빛은 국적과 언어를 초월한다. 이제 트로트는 단지 추억을 노래하는 음악이 아니다. 세대를 아우르고 감성을 연결하며 시대를 대변하는 언어가 되었다. 누구나 듣고 누구나 부르고 누구나 사랑할 수 있는 음악. 트로트는 지금 가장 젊고 가장 뜨거운 장르로 다시 태어났다. 정동원, 단순한 소년 스타가 아닌 문화 아이콘. 그는 아직 17. 그러나 그가 무대 위에서 만들어내는 존재감은 그 어떤 베테랑 아티스트보다도 깊고 묵직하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은 그에게 놀이가 아닌 삶 그 자체였고, 그는 그 삶 속에서 사람들의 마음을 건드리는 법을 자연스럽게 익혀왔다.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는 단순히 멜로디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이야기, 하나의 감정, 그리고 한 사람의 진심을 고스란히 풀어낸다. 화려한 기교 대신 마음을 울리는 진정성을 선택했고, 복잡한 편곡 대신 한 문장 한 음절에 감정을 실었다. 그 결과 그의 목소리는 듣는 이를 멈춰 세우고 마음 한구석을 조용히 건드린다. 사랑의 설렘, 가족의 따뜻함, 떠나간 것에 대한 그리움, 고단한 일상 속 위로까지 우리는 그의 노래 속에서 우리 자신의 이야기를 발견한다. 이러한 힘은 언어를 넘어선다. 그의 무대를 본 해외 팬들은 통역 없이도 눈시울을 붉히고 언론은 감정을 노래하는 소년이라 표현한다. 지금 정동원이라는 이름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상징이 되었다. 그는 세대와 국경을 뛰어넘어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목소리다. 이 시대가 필요로 한 새로운 아이콘은 바로 그런 사람이다. 새로운 흐름, 트로트 르네상스. 정동원의 눈부신 성과는 개인의 성공으로 머물지 않는다. 그의 등장은 마치 물결처럼 퍼져나가 트로트라는 장르 전체에 생명력을 불어넣고 있다. 지금 우리는 단순한 유행이 아닌 시대의 변화 속에 태동한 문화적 대전환의 한가운데에 서 있다.
방송사들은 앞다투어 트로트를 소재로 한 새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있으며 기존에 트로트에 관심 없던 젊은 음악 프로듀서들과 영상 연출자들까지 이 장르에 손을 대기 시작했다. 새롭고 신선한 시도가 이어지며 트로트는 더 이상 정형화된 틀에 갇힌 음악이 아니다. 그 중심에는 젊은 감각과 기술, 그리고 상상력이 있다. 트로트를 바탕으로 한 웹드라마가 제작되고 리얼리티 예능은 시청자들의 공감을 자극하며 흥행하고 있다. 나아가 캐릭터, 서사, 감성을 결합한 트로트 세계관은 콘텐츠 산업 전반으로 뻗어가고 있으며 게임화 기획과 인터랙티브 콘서트 개발까지 현실화되고 있다. 트로트는 지금 단지 듣는 음악에서 체험하는 문화로 진화하고 있다. 과거를 노래하던 장르가 이제는 미래를 상상하게 한다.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누군가의 용기 있는 도전이 만들어낸 파장이 있다. 진심이 만드는 변화. 정동원이 최근 한 인터뷰에서 조용히 꺼낸 말은 화려한 수식 없이도 사람들의 가슴을 깊게 울렸다. 누군가의 하루의 작은 위로가 되는 음악이면 충분해요. 그 말에는 어떤 의도도 계산도 없었다. 그저 누군가를 향한 따뜻한 마음 하나. 그것이 그의 음악을 이루는 전부였다. 세상은 종종 빠르고 요란한 것을 성공이라 말하지만 때로는 가장 조용한 울림이 가장 멀리 퍼진다. 정동원의 노래는 거창한 주제를 외치지 않는다. 그 대신 듣는 이의 마음을 알아채고 그 곁에 조용히 앉아주는 음악이다. 그래서 그의 목소리는 누군가의 새벽을 지켜주고 또 다른 누군가의 눈물을 닦아준다. 화려한 기획 없이도 거대한 마케팅 없이도 그의 노래가 통하는 이유는 단 하나, 진심은 결국 사람을 움직이기 때문이다. 그가 만들어내는 변화는 폭풍처럼 요란하지 않지만 오래도록 잔잔하게 퍼지며 세상의 공기를 바꿔놓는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 진심의 힘이 음악을 넘어 삶을 바꾸는 순간을 함께 목격하고 있다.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